와, 아니 춥긴 춥다. 잉. 그자? 춥네. 아씨, 어디를 가볼고. 드디어 다 와가네요. 아, 간만에 오네. 아, 아, 딱 오륙도. 오륙도 도착했어요. 이야, 바람 많이 부네, 오늘. 이야, 고요하네. 이야, 또라이도 아니고, 이, 이, 이 추운데 말로 하는 건 모르겠다, 나도. <laughs> 아, 춥다, 추워. 도착했다. 눈물 난다, 눈물 나. 날이 너무 추워가. 이야, 이야. 저거 가보자. 날은 좋은데, 너무 춥다. 와, 죽이네. 전망 좋다야. 이야, 집을 봐야 되겠네. 와, 날은 좋다야. 와. 아이고, 추워. 바람 너무 많이 분다, 그죠? 바람이 많이 불어. 와. 아, 내리막이 기네, 보기보다. 아이고야. 이러면 안 되는데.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. 이야, 좋다. 겨울이만 파란 하늘하고. 이야, 바닷가 색깔도 죽이네. 오늘 너무 집에 있어 깝깝해서 한번 나와봤어요. 아이고. 머리도 좀 올리고 왔는데 괜찮나 모르겠다. <laughs> 아, 바람 불어 가면 다 날리면 좀 달랐는데, 그래도. 이야. 이게 더 훨씬 낫네. 전망가 이 스카이워크보다 더, 더, 섬이 더 잘 보이니까 훨씬 낫네, 그래. 아, 이 해파랑 카페. 이야. 이야, 이 여름이 온거 겨울 천지 차이네. 오는 거하고. 이야. 바닷가 봐라, 바닷가. 관광객 좀 있네, 그래도 오늘. 이야, 바다 봐라. 이야. 훨씬 낫네, 겨울이 바닷가 물색깔이. 이야, 추운데 관광객들 좀 있네, 사람들이. 일요일이라서 그런가? 어이, 추워라. 물 색깔은 훨씬 좋네. 이야.
이야, 여름보다 물 색깔 더 좋다. 색깔가 진짜로. 어우, 추워라. 와, 어휴, 올라가 보자. 와, 작년 여름에 겨울하긴 또 처음이네. 아이고, 물삼자라서 안 좋은 기운 요 싹 다 바닷가에 버리고 가려고. <laughs> 작년에 들어갈 때 되게 안 좋더라고.
삼재야, 물러가라 빨리. 눌삼재도 내한테는 아무 상관이 없다.
이야, 이야, 이 꽃도 있고, 겨울에, 이야, 이야, 이 조화가, 이 조화가 뭐고. 이야, 어허, 겨울에 무슨 꽃이 있네, 이거. 희한하네. 희한해. 꽃이 이렇게 있네. 올라가는 게 스카이워크. 형, 뭐, 저, 조화가 장미가 불 오는 건가 봐. 이야, 찌개네. 불 오는 거 아이가, 불, 불 들어오는 건가. 조명이, 조명. 아, 자, 아, 대라, 씨. 추워 죽겠다. 저, 저기 해운대네, 해운대. 와, 다 올라왔는데, 사람들이 많이, 아, 춥다. 만경이네, 만경. 아, 이 길이 진로 좀 있네. 사람들이. 어찌. 와, 만경. 이 비나, 이거. 비도 안 겠는데. 이야, 죽이네. 색깔이 더 좋다. 와, 진짜 더 재밌네. 있고, 어이, 어휴, 아찔해라, 씨. 우와, 유리, 유리다리. 어메, 아찔하다, 아찔해. 우와, 스카이워크에서 찍는 거. 어휴, 아찔하다. 어휴. 우와, 겁난다, 겁나. 바람 봐라, 너무 많이 분다. 스카이워크. 와, 다리. 오륙도, 등대산, 돌손, 송고, 수리사, 방패 요래 다 있네, 오륙도에 대해서. 오륙도의 역사입니다, 역사.
무슨 말인지 하기도 모르겠다 근데. 아, 좀 비는 안 둔나 섬이. 아, 이거 바람 너무 많이 부니까 이거 촬영 잘 모르겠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. 어이구야. 저기 오를 건데. 저 위에 공원도 좋은데 올라가면. 이야, 아유 추워라. 내려가야 춥다. 아이고 추워리. 감기 걸리겠다. 감기 걸리겠어 오늘. 씨. 감기 걸리겠어. 아이고 추워라. 씨. 뛰라고 그래. 말 많이 붙여놨네. 말사진 말 그림. <laughs> 전신이 말 그림이야. 붉은 말이 해. 말 붙여놨다. 아이고 다리에.
시민입니다.
집에 가는 길.
교통약자를 배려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을 함께 만들어갑시다.
이제 집에 간다. 음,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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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믹스커피. 아, 잘 안 먹네. 내 믹스 오늘 안 먹어본다.